여긴 어디지? 난 누구지? 난 왜 여기 있지?
어? 여긴 어디지? <laughs> 난 누구지?
뭐가
아, 쪽쪽이 물고 있네.
We mourn all those who didn't survive, but as the president said in a speech here earlier today, life is for the living.
씨잼 닮았다.
어, 존나 닮았다.
It's the infected. According to Colonel Tanner, once his decontamination process is
현피, 와. 건설용 sledgehammer.
아까 카피씨 데미지가 되게 세구나. 양, 무슨 씨발 소방관 도끼보다 세?
Sledgehammer.
바이럴 한 방.
얘들아, 나 잭, 잭팟 떴어.
카피씨 강하다.
뭐 떴는데?
뛰어, 뛰어난 건설용 sledgehammer 세 개 떴어.
똑같은 거? 슬레지랑.
잭팟.
나도, 나도 소방관 도끼 두 개 떴거든. 나 잭팟 뜨다가 그랬는데 나 안 떴어.
넌, 넌 찰칵, 찰칵, 띵!
카피씨 하나 떠서.
이거하고 나는 찰칵, 찰칵, 찰칵.
퀘스트 하러 가야지.
데미지 풀로 채웠어.
어?
어, 데미지 풀 채웠어.
여기도 있네. 보급이다.
<laughs> 뭐야, 오급이다.
오, 오, 그래도.
오, 급단.
오급이다.
오, 급단.
음. 와, 거친 숨소리가 네, 네 명분이서 들려.
어, 플라스틱.
이제 그 문,
안 열려, 저기요.
아, 존나, 너 마임하냐?
아니라뇨.
되게 좋아하는데.
일로 오세요.
아, 씨발. 아, 굴러서 살았다.
살마라 어린 여러분, 일로 오세요.
아니, 중간에 줄, 줄이 있어가지고.
네. 줄, 줄, 줄.
어, 중간에. 내가 살릴게.
한 명은 사망했어.
와, 그냥 뭐 줄타기 묘기만 보여주다가 떨어져 뒤졌네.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데.
그냥 이렇게 가면 되네, 씨.
어, 어, 그렇게 와라, 그냥.
뭐야? 나 여기까지 와, 왔네.
나도 아까 거기까지 왔다가.
일지, 일지. 아, <laughs> 내가
아.
아, 씨발.
알았어.
이 등.
마틸 해주자.
야,
이거 그냥 후크로
야. 갈고리
야, 힐 안
올라와.
쓰지?
해줘? 와, 이 새끼 힐 안 해주고 그냥 가.
아!
야, 야,
<laughs> 잘 받았어.
힐 안 해준 거 깜빡해가지고.
갈고리 있어.
야, 이 새끼. 야,
<laughs> 아, 정말?
힐, 아니, 힐 안 해준 거 깜빡해가지고.
안 뒤졌어.
<laughs> 뭐 하고 있었냐?
<laughs> 어? 팽이.
어딨냐? 사라졌네? 도망갔네? 본번에?
야, 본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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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보.
씨발놈아.
<laughs> 와,
봤냐?
열려라, 풍열.
쌍남자.
전설 포인트 어떻게 얻는데?
상남자 레벨 만렙 찍어. 아니, 그냥 어떤 것, 어떤 거든 간에 만렙 하나 찍으면 돼.
반으로 잘랐어, 사람을. 이 새끼, 이 새끼 좀비 아니었는데.
어머, 잔인.
강공격했더니 세로로 쫙 찢었어. 김치 찢듯이.
내 앞에.
여기, 여기. 그냥 떨어져. 어, 내가 살려줄게.
떨어져.
싫어?
그래서 떨어지면 이렇게 살 수 있어. 뭐야. 관에 들어가려고? <laughs>
그럼. 보급과 함께하면.
야, 주무신다. 주무신단다. 문 닫으라.
어,
오!
뭐야.
놀래서 그만.
그럼.
졸기나지 붕대, 팔에 붕대 하나 감고 뒤져. 아, 너네도 사는데.
오!
깡. 깡.
가면, 저,
이게 다 마약
어!
뭐야.
아니야?
이번 길이요.
아니.
음, 이쪽이군.
왼쪽.
왼쪽으로.
안 돼.
Jade, where are you?
내, 나한테 존나 먼 곳이야. 아, 개새끼야.
And still you had your choice made for you.
실망이래.
Disappointing.
어쩔?
You, you, you and you. Get in there and kill them.
뭐냐, 이 바이올린 소리는. 빰, 빰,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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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빰, 빰, 빰. 빠밤. 어, 얘네 줄 잘 맞춘다. 와우. 제가 마음에 들었나봐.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그렇게 먹어.
존나 맛있네.
Order of things, Crane. Kill or be killed.
뭐라도 좀 달아라. <laughs> 아이씨.
<laughs> 파란짝 없는 거 존나 웃겨.
아, 저거 암캐논 아니야, 저거? 딸. 켈레 son of a bitch.
<laughs> 길대 son of a bitch. 개새끼야. 아.
막타 게이도.
어, 그지?
Look at that.
존나 구석탱이에서 죽였는데 여기까지 끌고 왔네.
Jade lost her life for this thing. I'd.
촥.
Crane.
타일의 무기를 얻었어.
갖다 버려, 씨발.
Troy, Jade. Jade's dead.
오,
오.
Jade saved my life, Troy. Again. She died saving me.
오.
<laughs>
B. B로 갈라 그랬지.
나 찾았다. 야, 어려움 상자 두 개 있거든. 빨리 와봐.
어! 내가 넘어오자마자 가스통 들고 반겨주더라고.
안녕하세요. 어, surprise motherfucker.
Surprise, motherfucker.
열고 있냐? 어려움 상자? 이거 하나 더 있어.
여기도 있어.
어,
오!
Surprise motherfucker. 아, 씨발, 빨간 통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어!
아가리 닥쳐, 이 새끼야.
나 먼저 가야겠다.
와.
Shut up fast enough. Shit.
와.
뭐, 뭐야, 뭐, 뭐가 슉 지나갔는데, 방금.
안 돼, 없어. 물병만 잔뜩 들었어.
어, 물병 위로 떠올랐어. 물, 야, 물병 못 지나가.
<laughs>
어, 나 물병 위에 올라섰어.
네? 어? So you are Kevin?
배드 왜야. 내가 물 위를 걸어야 믿겠느냐?
오, 나도.
오, 저,
씨발 범보 새끼.
야, 이거 정의로운 희생이다.
패기, 패기롭다.
상남자.
쿠키.
와, 미쳤나? 알코올? 이렇게 먹고 싶어.
I like cookie.
어, 귀척하지 마, 씨발.
아, 씨발. 귀척이요?
기록 없애볼라.
이런, 족같네.
<laughs> 어, 죄송합니다.
This is Crane, do you copy? Rise.
쌀.
Where are you?
어딨지?
I'll kill you for what you did.
음,
<laughs>
또 일어나봐. 눈치게임 하나.
둘,
둘,
아!
둘. 아, 병신 새끼야.
형님들. 눈치게임 하나. 이 새끼 뭐 앉아있었어.
둘.
셋.
셋.
어?
<laughs>
비치!
깼어, 깼어.
얘네 뭐라 한 거야? 씨.
난 떨어져 죽겠어.
<laughs>
<laughs> 아, 존나 웃겨. <laughs>
보이냐.
야, 스파이더맨. 스파이.
오!
어.
누가 그렇게 안전하게 타고 가나?
Crazy man. 그치, 안전, 안전 조까!
그럼. 호. 어, 잠깐만.
어디? 어디?
이거 뭐지, 근데? 나 이, 왜 여기 도착한 거지? 뭐야? 어떻게 여기 떨어졌어? <laughs> 아, 나오기도 힘드네.
쓰레기통 처박혀 주진 또.
어. 아, 머리, 머리가 쓰레기 바깥이었어.
너냐, 저 상점이다.
존자야.
상점이야.
상점이네.
상점이다.
너냐? 이 새끼 왜 이렇게 위험한 데서 있어?
내가 위험해? 어, 존나 위험한데?
어, 존나 귀여워.
오!
<laughs> 떨어졌어.
어딨어? 상점?
상점? 아, 떨어져 죽었어.
그러네.
<laughs> 위험한 데 있다고 했잖아. 떨어져서 죽었어.
응, bomber 새끼야.
아, 그 달리는 bomber 있잖아. 러너 bomber. 아, 씨발.
그 새끼랑 들이박아가지고 내가 이겼어.
러너 bomber. 아, 정말.
아, 여기서 또 대원한테 돌만 안 맞으면 좋겠다.
맞아.
어, 여기 아니야. 여기지.
어, 어, 어.
나 나갔어. 아씨. 야, 자물쇠 따는데 트렁크 위에 머리 있잖아.
<laughs> 뭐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 아니. 어머. 씨발, 새끼,
빨리 와, 이 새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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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빠, 빰, 빰.
너 뭐야, 이 새끼.
아, 씨발년이.
개새끼야.